사랑받는 남편의 가사 돕기. 노후에 사랑받는 남편의 모습은 아내의 가사를 돕는 방법으로 다음과 같이 구체적으로 말과 행동을 조심하며 해야 합니다. 무엇보다 아내가 싫어하는 방식을 피하는 것이 중요하다. 정호 가족의 예를 들어보면 정호는 아내 미정의 일상적 가사 노동에서 부담을 덜어주고 싶어 항상 그녀의 기분을 살피며 행동했다. 어느 날 미정이 바쁜 하루를 보낸 후 피곤한 표정으로 저녁 식사를 준비하고 있을 때 정호는 부엌에 들어가 조심스레 말을 건넸다. 오늘은 제가 저녁을 준비해볼까요? 미정 씨는 조금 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정호는 미정의 반응을 살피며 그녀가 원하지 않는 방식으로 일을 하지 않도록 주의했다. 미정은 처음에는 고개를 저었지만 정호의 진심 어린 제안에 결국 수긍했다. 정호는 미정이 좋아하는 요리를 선택해 재료를 준비하며 제가 이 요리를 하면 정말 좋아하실 것 같아요. 우리 같이 먹으면 더 맛있겠죠? 라고 말했다. 이렇게 아내의 취향을 고려한 정호의 행동은 미정에게 큰 기쁨을 주었다. 또한 정호는 집안일을 할 때 미정이 싫어하는 방식은 피했다. 예를 들어 미정은 항상 특정한 방법으로 청소하는 것을 좋아했기 때문에 정호는 제가 청소를 도와드릴까요? 미정 씨가 하시는 방식으로 해볼게요. 라고 말하며 그녀의 방식을 존중했다. 이렇게 말함으로써 미정은 정호의 도움을 받는 것에 대해 더 긍정적으로 생각하게 되었다. 주말이면 정호는 미정과 함께 쇼핑을 가기도 했다. 이번 주에는 시장에 가서 신선한 재료를 사오면 어떨까요? 미정 씨가 좋아하는 과일도 사올게요. 라고 제안하며 미정이 좋아하는 것을 염두에 두었다. 정호는 항상 아내의 의견을 먼저 물어보며 그녀가 원하지 않는 일은 하지 않으려 했다. 이런 작은 노력이 모여 정호는 미정에게 사랑받는 남편이 되었다. 서로의 기분을 존중하고 소통하며 함께하는 시간은 그들의 관계를 더욱 깊고 의미 있게 만들어 주었다. 노후에는 특히 더 서로를 사랑하고 존중하는 모습은 결국 아내의 가사를 돕는 데서도 잘 드러나는 법이다. 오늘도 사랑 많이 받고 행복하세요.